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 배달했고요. 자, 오늘 배달한 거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11월 14일이고요. 네, 오늘 이제 배달한 거 보면은 총 12건 배달했고요. 42,019원 되겠습니다. 평균 배달 건당은 3,500원 되겠고요. 오늘 18km 주행했고 배달 시간은 3시간 5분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급으로 나누면은 13,630원 나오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수능 날이죠. 수능 이슈와 그리고 이제 축구 경기 이슈가 있는데, 이슈가 두 가지나 있는데도 콜이 별로 없습니다. 정말 콜이 없어요. 자, 그래서 좀 기대는 했어요. 사실 오늘 수능도 끝나고 그리고 축구 경기도 있고 해서 그래도 콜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생각을 완벽하게 벗어나갔습니다. 피크타임 초반에 일단은 배민원도 미션이 있고 쿠팡도 미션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미션까지도 다 실패했습니다. 성공은 하나도 못했고요. 미션 다 실패. 자, 그리고 콜도 한 7시 반 지나면서부터는 별로 안 들어왔어요. 초반에는 미션 하나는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실패했습니다. 두 건 남기고 실패를 했어요. 자, 그래서 미션비도 못하고 <laughs> 그리고 초반에 콜은 그나마 좀 빼긴 뺐는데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한 3시간 하고 약 42,000원 번 게 끝이에요. 그래도 이제 시급 10,000원은 넘겼다. 요즘에는 진짜 전기자전거로 배달할 때 시급 10,000원 넘기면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콜이 없습니다. 상황이 많이 안 좋죠. 이런 예전 같았으면 이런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은 수능이야, 수능 끝난 거야, 좀 오히려 배달보다는 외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어쨌든 축구 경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전 같았으면은 이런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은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이슈 사항도 배달과는 관련이 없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어쨌든 상황은 안 좋은데 늘 말씀드리는 거죠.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있다. 어쨌든 오늘도 돈은 벌었으니까. 그럼 오늘은 이제 저가형 치킨, 두 마리는 먹을 수 있는 가격이죠.
요즘에 늘 그래요. 간신히 그냥 치킨 한 마리 가격 정도, 그 정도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돌이켜 보면은 예전에 배달을 시작할 때 하루에 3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시간은 상관없이 하루 3만 원만 찍고 들어가자. 예전 배달 시작할 때, 그렇게 했었거든요. 배달 시작할 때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게 몇 년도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월은 한 7월달? 7월달 정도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6월 마지막 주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한 게 7월달부터였던 것 같은데, 7월달이면은 그래도 그 여름 성수기잖아요. 근데도 그때는 이제 할 줄 몰라서, 예, 할 줄 몰라서 시급이 전에 많이 말씀드렸지만 10,000원도 안 나왔어요. 7,000원, 8,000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요령과 노하우 이런 실력들이 쌓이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잘 됐죠. 잘 되다가 지난달까지만 해도, 아, 지지난달? 예, 아무튼, 예. <laughs> 9월, 10월 달까지만 해도 그래도 9월 달에 좀 괜찮았죠. 9월 달에 좀 괜찮고 10월 달까지만 해도 그래도 전기자전거로 부업으로 했을 때, 예, 평균 이제 월 수익, 만족하는 수익인데 이번 달은 처참합니다. 지금 이번 달 보면은 9일 했고요. 9일 일했고 지금 누적 수익이 45만 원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감은 있죠. 남은 날 계산해 보면은 예측은 할 수 있는데 또 며칠 빠져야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100만 원 찍기도 힘들 것 같다라는 불길한 예감이 들어요. 하지만 이제 곧 12월이 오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예전이랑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냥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인데 그게 뭐냐면은 콜 양이 정말 비상식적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아무튼 너무 많이 줄었어요. 콜량이 너무 많이 줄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음식점에 가서 몇 군데 물어봤다라고 했잖아요. 음식점에서도 주문이 한 절반 정도, 체감상으로 얘기하면은 한 50% 줄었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나한테 콜이 안 들어오고, 그냥 그래서 미션도 실패하는 날이 많아지고 이런 게 나 때문, 그러니까 내가 잘 못하거나 콜운이 없다거, 내가 콜운이 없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콜 양이 줄어든 겁니다. 그러니까 주문 양이 줄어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저 그 음식점의 주문량이 변화가 없고 예전과 동일하다라고 하는 과정 하에 그냥 제가 콜을 예전보다 못 받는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문제가 있는 건데 음식점 자체가 지금 콜 양이 줄어들었어요. 주문이 별로 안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벤트를 날려도, 아니, 이벤트를 때려도 예전만큼 주문이 안 들어온다고 해요. 아마 그냥 제 단순한 생각에는 그런 거죠. 이제 플랫폼 업체에서 수수료를 하도 인상을 하니까 음식점에서도 이제 가게 유지를 위해서 음식값을 인상했잖아요. 예, 많은 곳들이 그렇게 인상을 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되고 그런 문제가 이제 뉴스가 자꾸 나오죠. 뉴스에. 예, 뉴스에 자꾸 나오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소식을 접하죠. 그리고 실제로도 음식 주문을 많이 시켜 먹던 분들도 예전과는 다른 좀 높은 금액에 좀 부담이 돼서 덜 시켜 먹고, 그리고 무료 배달이라고 하지만 이제 뉴스에서 하도 나오니까 아, 저 금액이 배달료가 포함된 금액이구나 라고 이제 인지를 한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배달량이 줄어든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있는 지역뿐만 아니라 지금 단톡방에 보면은 전국에 계신 분들이 다 모여 있는데 다 비슷합니다. 다들 예전만큼은 못하고 계세요. 예, 예전만큼은 못하고, 근데 그 와중에 잘하시는 분들은 또 잘합니다. 잘하시지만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좀 아쉬운 감이 있다. 예. 그래서 이런 생각들 때문에 12월 달, 1월 달, 2월 달 이렇게 정말 성수기 시즌이 온다라고 한들 예전과 비슷해질까? 저는 조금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좀 부정적인 생각이 조금 드는 편입니다. 요즘엔 제가 좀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살려고 하는데 요즘 분위기로는 그런 긍정적인 바람이 점점 이렇게 사라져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예전보다는 먹고 살기 힘들어질 것 같다. 네, 일단 그렇습니다. 참 어렵죠. 어려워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은 유지를 해야죠. 유지를 하면서 다른 걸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바꾼다는 거는 이제 부업을 바꾸던지, 예, 그런 거죠. <laughs> 요즘에 이렇듯 부업으로 재미가 없으니까, 예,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게 배달 부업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재미가 없으니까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참고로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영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내용을 예전처럼 하진 않을 거예요. 지금 보면은 어떤 어플로 몇 건을 했고 그런 거를 가려버렸어요. 예, 가렸습니다. 이거는 지금 배달판 어플을 캡처한 거예요. 예, 캡처해서 제가 수정을 했습니다. 여기 배민, 쿠팡 뭐 이런 것들 안 나오게, 예, 일단은 가렸고, 근데 이제 또 그러실 분 있겠죠. 뭐 어차피 그래도 금액은 보이는데 이런 거 하지 마라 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차츰차츰 바뀔 겁니다. 예, 차츰차츰 바뀔 거고, 갑자기 바꾸면은 저도 이제 매일 영상을 배달하면은 매일 영상을 올리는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차근차근 변경을 해 나가면서 이제 뭐 금액은 얘기를 안 하던지 뭐 그렇게 할 겁니다. 뭐 건수만 얘기하고 뭐 금액은 얘기 안 하던지 이런 방향으로 할 거예요. 자, 아무튼 뭐 그래요. 네. 뭐 재미는 없고 어떠한 다른 부업을 또 찾고 싶지만 아직은 <laughs> 아직은 배달 부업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아, 자, 오늘 뭐 자녀분 중에 수능 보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그래도 외식을 하신다거나 이제 그동안 수고한 이제 보상을 좀 달래주거나 뭐 이러신 가정이 있을 거고, 자, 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피크 타임만 하고 축구 이제 경기를 보러 일찍 들어가신 분도 있을 거고 그럴 겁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뭐 수능과도 관련이 없고, 예, 그리고 축구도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좀 많이 챙겨봤어요. 많이 챙겨봤는데 이제 뭐 지금 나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닌데 <laughs> 이제 좀 재미가 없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안 챙겨보게 돼요. 그냥 궁금하면은 다음날 그냥 하이라이트 경기, 아, 그러니까 하이라이트 그런 것만 좀 대충 보고 그러고 맙니다. 일단은 그냥 매일 나와서 단돈 1만 원이라도 버는 게 저는 그게 더 현재 상황이 저한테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좀 시간이 늦긴 했는데 뭐 작업실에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11시 다 됐네요. 이제 뭐 정리하고 들어가서 씻고 빨리 자야죠. <laughs> 네, 내일 또 금요일인데 불금에 얼마나 또 콜이 있을까? 이렇게 기대가 되진 않아요. <laughs> 기대가 되진 않지만 또 해야죠. 내일 특별한 일은 없습니다. 내일 특별한 일 없고 아마 예상으로는 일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 일요일은 확실히 못하고요.
월요일 날은 시간이 되면 할 겁니다. 월요일도 조금 일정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요즘에 이렇게 빠지는 날이 많아요. 네. 여하튼 뭐 그렇습니다. 네. 저도 지치긴 한데, 네, 콜이 있으면은 이번 달에 좀 이 악물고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콜이 정말 없어요. 네, 콜이 정말 없어서 좀 쉬고 있습니다. <laughs> 피크타임만 하고. 예, 10월 달에 너무 저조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달에는 그래도 좀 이 악물고 네다섯 시간 하면서 최대한 해보자 라는 마음을 먹었었는데, 그렇게 먹고 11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점점 그냥 밖에 있으면 있을수록 너무 지쳐요, 마인드가. 예, 그래서 차라리 마인드를 아예 바닥까지 내려가기 전에, 예, 마인드가 바닥까지 내려가기 전에 적당히 하고 유지를 하자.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그래요. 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네, 마치겠습니다. 아, 맞다. 참고로 저희 단톡방을 제가 카카오 오픈톡방 배달의 신이라고 검색하면은 나오는 단톡방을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하도 광고성 이제 이상한 분들이 들어와서 광고 좀 날리고 이상한 말 하고 나가고 막 이런 분들이 많아서 다시 비밀번호를 걸었어요. 비밀번호는 제목에 있습니다. 예, 5 5개 입력하고 들어오시면 돼요. 예, 제목에 5 이렇게 붙여놨으니까, 예, 그거 만약에 들어오실 분들은 검색해서 비밀번호 입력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